아, 신선한 공기, 코를 찌르는 향긋한 꽃내음. 뭔가 브금만 들어도 벌써 힐링된다. 오랜만에 농사 좀 짓겠습니다. 요 근래 도파민 나오는 게임들만 잔뜩 하다 보니 뭔가 좀 지쳤달까. 이런 거 한 번씩 해줘야 정신건강에 이롭거든요. 풀타임이 백칠십 시간 가까이 되지만 놀랍게도 저는 이 게임의 엔딩을 본 적이 없습니다. 이상하게 이 년 정도 넘어가면 게임 질리더라고. 작년 삼월에 대규모 업데이트도 했다던데 아무튼 이번엔 꼭 엔딩까지 달려보죠. 스타듀밸리 이 회차 시작합니다. 캐릭터부터 만들어보죠. 참고로 적용한 모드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업데이트된 건 날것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일부러 다 지우고 시작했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모드나 리텍 일도 없는 바닐라 캐릭터 디자인은 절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. 온라인도 아니고 혼자 할 건데 대충 하죠. 이거 후드티 같은데 이쁘네. 이거 입자. 액세서리는 오, 이거 홍조 귀엽네. 이걸로 하자. 좋아하는 거? 자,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농장 골라봅시다. 내가 기억하기로 여기 왼쪽에 다섯 개는 원래 있었거든요. 오른쪽에 두 개는 처음 보는데 아마 새로 생겨나 봅니다. 해변 농장, 바닷가 집인가 본데. 근데 나 낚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패스. 다음 목초지 농장, 닭 두 마리와 함께 시작한다. 이건 좀 땡기네. 농장은 목초지로 하고 시작합시다. 할배 등장. 저 이 장면 볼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침대 다리가 너무 얇지 않아요? 저거 부서져가지고 할배 바닥에 구를까봐 늘 노심초사하면서 보는 중. 뭐 아무튼 회사 댕기다가 때려치고 싶을 때 읽어보라고 편지를 한 장 줍니다. 영감님 오늘 내일 하시는 것 같은데 정황상 유언장이겠죠? 회사 사무실. 제가 지금 퇴사를 한 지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뭔가 그때 생각이 난달까. 아직도 그쪽 방향으로 오줌도 안 놉니다. 어, 저기 저도 있네요. 사무실에 있을 때 제 모습입니다. 옛날 생각나네. 업무 보다가 현타 시겨온 주인공. 바탕화면에 사직서 양식 찾다가 문득 할배가 준 편지가 떠오르고 시원하게 사표 갈기고 귀농을 결심합니다. 가자. 인트로 스킵하고 바로 시작. 와, 진짜 집 옆에 닭장이 만들어져 있네. 안에는 병아리도 두 마리 있고요. 일단 밥부터 줍시다. 사일로부터 빨리 지어야겠다. 병아리들 이름도 바꿔줍시다. 왠지는 모르겠는데 한글 타이핑이 안 돼가지고 메모장으로 복붙해서 지어줬습니다. 그래, 교촌아, 굽네야, 건강하게 자라라. 닭장 울타리 한쪽부터 정리해주고 주변 정리 좀 합시다. 원래 첫 해 보면은 농장 정리한다고 바쁨. 할배 돌아가시고 거의 방치된 상태이기 때문에 말이 농장이지 그냥 야생 풀숲입니다. 일단 외곽 따라서 쭉 돌아봤는데 제법 넓어요. 뭐 이 정도면 짓고 싶은 거 다 지어도 공간은 충분하지 않나.
자, 이제 마을 구경 안 갑시다. 진짜 뭔가 오랜만에 고향 내려가서 동네 사람들 만나는 기분이네. 여긴 이제 밑에 집 사는 아줌마랑 마트 주인 아줌마. 이 동네는 아줌마들이 예뻐요. 아, 그래서 예쁘니까 결혼했겠지. 여기는 강 옆에 사시는 할매, 그리고 제정신 아닌 여자. 얘는 마을 간호사. 결혼 가능한 엔피씨인데 호감도 삼을 넘겨본 적이 없어요. 개인적으로 저런 안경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. 뭐씨 배인이야? 해변에서 노숙하는 장발 아저씨, 그리고 마을 박물관, 괄호치고 전시품 없음. 동네 할인마트, 여기 온 김에 씨앗이나 좀 사가자. 그리고 마을 선생님, 아마 일 회차 땐 팬이랑 결혼했을 겁니다. 뭐 이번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호감도 작은 조금씩 해놓죠. 숲에서 노숙한 아가씨, 빗자루 대가리, 헬창, 알코올 중독자 일, 알코올 중독자 이, 동네 술집 사장님까지. 텃세 십오 진의 시골 마을이라서 이렇게 뉴비가 오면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박아야 합니다. 그렇다고 농사를 안 지으면 하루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아까 사둔 씨앗 심어두고 취침하도록 합시다. 귀농 이 일차 아침부터 편지 한 통. 낚시 아저씨가 바다로 오랍니다. 안 가면 낚시는 못 받으니까 오늘 중에 꼭 들리도록 하죠. 어제 심은 거 물부터 주고 굽네랑 교촌이 밥 챙긴 다음에 텃밭 정리 좀 마저 합시다. 아마 저기 녹색 풀밭은 농사가 안 되는 걸로 알거든요. 아마 이 부분만 심어질 건데 우선 여기라도 정리합시다. 쓸 수 있는 땅은 모조리 써야 함. 낚싯대 내놔. Good. 벌써 꽉 차버린 가방. 빨리 돈 모아서 가방부터 사자. 어제 인사 돌던 거 마저 합시다. 안녕하세요. 틀리 압수. 민들레 가지고 오면 백이십 원. 안 그래도 돈 없는데 잘 됐다. 가방에 민들레도 있고 헤일리도 바로 옆에 있어요. 이 친구랑도 결혼 많이 했었죠. 예쁘거든요. 아무튼 돈 생겼으니까 씨앗 좀 더 사자. 이것도 집 앞에 심어놓고 하루를 마무리합시다. 삼 일차 비도 오길래 할 것도 없고 구리캐러 광산으로 갔는데 원래 이거 처음에 막혀있어요. 너무 빨리 왔나 내가? 저런 거 처음 봄. 농장 정리나 하자. 나무나 모아야지. 사 일차 드디어 굽네랑 교촌이가 맛있어져서 아니 다 컸습니다. 계란 개꿀. 오늘은 집 근처 나무 정리. 전재산 털어서 씨앗 사고 길에서 꺾은 잡템 모조리 처분. 그 돈으로 다시 씨앗 구입. 이것도 싹 다 심어. 다음날 목장 아줌마의 강제 간택. 이름은 본가에서 키우고 있는 제 고양이 이름으로 합시다. 귀엽죠? 아, 제가 열심히 키우겠습니다. 편지가 한 통 와있는데 이제 광산 뚫렸나 보네요. 빨리 구리 캐러 가야겠다. 마을 가는 길에 이벤트 발생. 아, 마을 회관을 뚫어야 하나 아니면 조자 루트로 갈까 좀 고민 중이에요. 항상 번들 모아서 회관을 만들긴 했는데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귀찮은데 이번엔 멤버십 사서 그냥 돈으로 편하게 할까 싶기도 하고 일단 진행하면서 생각해봅시다. 가방 살 돈 모으러 받아왔음. 바로 산지 직송으로 다 팔아버리기. 금요일 밤에는 주점으로 동네 주민들이 많이 모여서 호감도 작하기 좋습니다. 육 일차. 야 이 새끼야. 아, 존나 열받네. 일단 편지부터. 아 맞다, 어제 회관 이벤트 했었구나. 마법사 만나러 갑시다.
어, 반갑고. 이 새끼 눈이 뒤집혔는데요? 먹으면 좆될 것 같은데. 어휴, 뭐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이제 번들 모을 수 있습니다. 모으면 보상도 주니까 부지런히 모아보죠. 광산 방문, 고효율 플레이를 위해 도구 업글부터 빨리 합시다. 그러려면 구리부터 잔뜩 모아야겠죠. 그리고 바로 봄채집 번들 완성. 꼭. 그 다음 parsnip 씨앗 매입. 금별 parsnip 다섯 개만 띄우면 됨. 수액으로 비료 만들어서 바닥에 뿌리고 parsnip 투하. 그리고 허수아비 만들어서 바로 까마귀 카운트 쳐버리기. 딴 건 몰라도 쟤넨 털리면 안됨. 반드시 지켜. 잉어 세 마리 낚기. 낚시 초고수인 저한테는 뭐 숨 쉬는 것만큼 간단하달까. 근데 이건 뭐임? 뭐 아무튼 후딱 낚아서 갖다 줍시다.
잠시 후.
아니 어째서? 체력 오링 날 때까지 낚시만 했는데 왜? 이상하다. 위키가 잘못됐나? 그래도 낚시 렙도 올리고 생선도 잔뜩 팔아서 돈 많이 벌음. 이제 가방 살 수 있겠다. Good. 남은 시간은 광산 털기. 그리고 용광로 만들고 구리주개 생산. 첫 봄을 아주 순조롭게 진행 중. 배달 퀘스트 하나 수행 중. 광산에서 몇 개 주운 거 있어서 주워버렸습니다. 어? 경품 기계요? 아니 이장님 집에 그런 게 있어? 많이 적적하신갑네. 집에 이런 걸 왜. 클린트 석탄 배달 퀘스트 하면서 광산 이십 층 진입. 혹시 티켓 주나 싶어서 호다닥 달려와서 깼는데 돈만 주네요. 늦었으니까 일단 자자. 서적상이 누군데? 검색을 좀 해봐야겠는걸. 야, 또 이런 게 생겼네. 여기서 책을 판다네요. 약간 출장 나오는 교보문고 느낌. 여기 보면 뭐 경험치 주는 책도 있고 나는 이게 좀 탐나더라고. 근데 개비쌈. 책 한 권 값이 무슨 건물 올릴 때 가격이랑 비슷하네. 사기꾼 새끼. 저 무기가 너무 약해가지고 길드 가서 칼 한 자루 샀습니다. 그리고 이장님 댁으로. 맞아요, 저는 경품에 관심이 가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. 하나 뽑아보자. 오, 보상이 제법 맛있는데? 열심히 모아봅시다. 자, 오늘은 봄 십삼 일 계란축제날. 귀농하고 첫 마을 잔치죠. 이따 미니게임 하기 전에 돌아다니면서 구경이나 해보죠. 히히. 자, 시작합시다. 이거 몇 개 먹어야 우승이더라. 제 기억에 여기 엔피씨들 중에 에비게일이 제일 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 친구가 계란 줍기 빡숙이란 말이야. 얘만 이기면 되는데. 아무튼 한번 해봅시다. 저기 집 옆에 한 개, 숲 가는 길목에 한 개, 하수구 울타리 안에 한 개. 바로 저기 한 개. 바다로 간 다리에 한 개. 저기 풀숲에 한 개. 이장님 집 마당에 한 개. 이장님 차 트렁크에 한 개. 이장님 집 뒷마당에 한 개. 아, 잠깐만, 시간이 없다. 저기 무덤 있는 곳까지만. 아, 과연? 아싸. 이런 거 받았으면 또 바로 껴줘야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좀 느그치 힐링하면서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나 왜 이렇게 전투적으로 하고 있지? 이러면 힐링이 안 될 것 같은데. 뭐 그건 그렇고 여름 작물 효율 좋은 거 추천 좀요. 저 돈 많이 벌어야 함. 다음 시간에 봄 다 보내고 여름까지 끝낼 수 있으면 끝내봅시다. 원래 한 편에 계절 하나 담는 게 목표였는데 첫 편부터 이미 글러먹음. 아무튼 다음 시간에 계속합시다.